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짜릿한 이색 체험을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실내에서 바람을 타고 날아오르는 실내 스카이 다이빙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경험, 하지만 누구나 가능한 스카이다이빙 체험, 하늘을 나는 꿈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중력에서 해방되는 짜릿한 경험을 지금부터 느껴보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실내 스카이다이빙을 체험하시려면 경기도 용인시에 위치한 플라이 스테이션 코리아를 찾아가셔야 합니다. 이곳은 국내 최초의 실내 스카이다이빙 시설로 누구나 안전하게 하늘을 나는 짜릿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운영 시간은 평일 열 시부터 저녁 여덟 시 삼십 분까지이며 주말과 공휴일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저녁 일곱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체험을 하기 위해서는 예약은 필수입니다. 체험료는 이 분과 사 분과 십 분으로 구분되며 주중과 주말 요금은 다릅니다. 현장 구매도 가능하나 홈페이지에서 미리 예약하시고 가시면 할인 적용된 요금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도착을 하니 벌써 어린아이가 체험을 하고 있는데요. 사 세 이상이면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바닥에 안전하게 망이 설치되어 있으며 간단한 교육으로 누구나 쉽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 직접 눈으로 보니 더 긴장되고 기대가 됩니다. 최대 속도 삼백육십 킬로미터의 바람을 타고 공중으로 떠오르는 순간 색다른 자유로움과 놀라움을 선사해드립니다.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전 세계 육천만 명이 즐기는 새로운 스포츠입니다. 장비 착용과 사전교육을 받기 위해서는 예약 시간 사십오 분 전에 도착하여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평상복으로 입고 가셔서 플라잉 슈트, 헬멧, 고글, 신발 등 장비는 무상으로 대여할 수 있습니다. 장비를 착용하고 기본 영상교육과 수신호 등을 배웁니다. 스카이다이빙은 레벨이 있어 초보는 가장 쉬운 벨리 플라잉부터 체험을 합니다. 원통형 투명 기둥 안에서 강력한 바람을 타고 몸에 아무런 장치 없이 공중으로 떠오르는 해본 적 없는 경험이 오늘 이루어지는 순간입니다. 바람을 타고 새처럼 가볍게 공중으로 떠올랐습니다. 하늘을 날고 싶은 건 인간의 욕망이 아닐까요? 프로 강사님의 에스코트로 쉽게 스카이 다이빙을 체험하여 일상에서 벗어나는 해방감을 만끽합니다. 상상할 수 없는 경험과 표현할 수 없는 기분과 자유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온몸으로 느끼는 짜릿함이 쌓인 스트레스를 한방에 풀어지는 느낌입니다. 지루하고 반복되는 지친 현실에서 벗어나 새로운 세계로 날아가는 상상이 현실로 이루어졌습니다. 실내 스카이다이빙의 피트니스 효과는 전신 스트레칭과 근력 강화, 그리고 유연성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실내 스카이다이빙은 만 사 세부터 백 킬로그램 이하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개인별 체형과 무게에 따라 바람을 조절하여 안전하게 플라잉할 수 있습니다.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연결고리 플라이스테이션이 있어 상상만으로 해본 스카이다이빙을 그나마 체험할 수 있었답니다.
플라이스테이션 화이팅!
스카이다이빙 체험이 끝나면 비행 인증서도 받을 수가 있답니다. 기억에 남을 추억의 사진을 남기는 것도 잊지 마세요. 실내 스카이다이빙은 단순한 여가활동이 아니라 전문적인 스포츠 경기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기 위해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국제항공연맹에서 주최하는 세계대회가 열리고 있고 이천십팔 년 현재 전 세계에 약 이만 명의 선수들이 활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내 스카이다이빙도 여러 가지 종목이 있습니다. 피겨스케이팅과 같이 연기를 펼치는 프리스타일, 이 인, 사 인이 한 팀이 되어 춤을 추듯 플라잉을 겨루는 다이나믹 웨이 등 여러 가지 종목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프로 플라이어에 도전해보세요. 날고 싶나요? 실내 스카이다이빙 체험으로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